매워. 엄청 맵다. 그럼 2만원. <laughs> 수지 괜찮은데?
안녕하세요.
일로 아니야?
스타렉스 캠핑카를 타고 미니멀 캠핑과 차박여행을 다니고 있는 도토리 캠핑입니다.
어디로?
아, 이제 중간에서 저리 들어가나?
오늘은 퇴근박으로 차박지를 가고 있는데요. 계속 지금 헤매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조용한 바닷가도 좋아하고요. 산도 좋아하는데 바닷가에서 아침 일출을 보며 산책을 하는 걸 즐기고 있었어요. 바닷가 쪽으로 오늘 또 와봅니다. 근데 지금 계속 헤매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 어디로 들어갔냐고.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 찾아가는 차박지로는 이렇게 헤매기도 한답니다. 그런데 이제 겨우 입구를 찾았습니다.
저 차들이 있다.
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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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
와, 또 여기 좋네.
적당한 소나무들과 바다가 바로 눈앞에 있는 곳입니다. 적당한 곳에 자리를 잡아봅니다.
여보, 우리 여긴 처음 와보네?
그래.
그지?
주변을 잠시 둘러보니까요. 많은 분들이 벌써 캠핑을 와 계시고요. 바다가 바로 앞에 있어서 탁 트인 기분이라 제 마음에 쏙 드는 것 같습니다. 풍경도 이쁘고요.
자. 아, 뭐 빠졌다.
괜찮아.
괜찮다고? 벌레가 빠졌는데도 괜찮아?
안 줘.
<laughs> 리어 처음 와본다, 여기. 그지? 좋으면은 그냥 사람들이 들어온다니까. 그러니까 캠핑 그 허가를 다 내줘 놓고는 개조를 허가를 내놓고 자리를 돈을 받고라도 마련해주면 되지. 무조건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러대. 100% 100% 들어온다고. 그 포항에 그런데도 맨 돈 받아도 100% 들어온다니까.
그렇게 히더푸시가지고.
오빠는 <laughs> 시간이 2시간 반밖에 안 걸린다니까 간다잖아. 가까우면 가는 거야. 유럽도 가까우면 갈 텐데 멀어가지고 안 가는 거야. 여보, 이거 좀 띄워야 되겠다. 너무 식어갖고 너무 저기 하다. 아유, 매운 닭발 맵네. 응?
장호 휴게소에서 열을 받나? 아까 그 원두막에서 열을 받나? 그 차가 들어오더라니까, 그때 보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 원두막에서 봤지.
글쎄.
굿모닝입니다. 아침 예명이 시작되려고 합니다. 지금은 5시 정도 됐고요. 이제서야 주변을 한번 자세히 둘러볼까 합니다. 여기 소나무 밑에도 다 차들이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노지 차박에서 제일 중요한 게 화장실이죠. 화장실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여기 마지막 쪽에 있는 개수대는 지금 사용하지 못하고 있고요. 중간에 개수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또 레일바이크를 바로 또 즐길 수 있는 승강장이 바로 앞에 있습니다. 부지런하신 분들은 또 벌써 일찍 일어나서 일출을 또 카메라에 담고 있는 분들이 많으시네요. 야, 저는 이 장면을 봐도 봐도 너무 좋고 또 희망적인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일출을 좋아합니다. 풍경이 너무 아름답죠. 갈매기들도 많고요. 또 산책을 한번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와, 완전히 해가 이제 또 많이 떴네요. 아, 이런 풍경 너무 예쁘죠. 정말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삼척 레일바이크 승강장이 있는 용하인데요. 용하 승강장이 있는 곳이고요. 여기 이마트 24시도 있고요. 또 깨끗한 화장실도 있고 여기 해장국집도 있네요. 횟집들도 있고요. 편의시설이 좋습니다. 여기는 삼척 레일바이크는 굉장히 유명하지요. 한번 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기자기한 시골 감성이 묻어나네요. 여기는 승강장으로 올라가는 케이블카 승강장 올라가는 길도 있고요. 이쪽에도 길이 또 있고요. 저는 아까 둥근 아치형 다리가 있는 곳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차박지에서 멀리 보이던 아치형 다리가 있는 곳이 용하항이네요. 네, 용하항 앞에 이렇게 아치 다리가 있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너무 아기자기한 바다가 너무 예쁩니다. 여기는 여름에 아마 스노클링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 앞에 매표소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운영을 하지 않고 있지만 매표소가 있더라고요. 아, 정말 아침 바다가 고요하니 너무 예쁩니다.
와, 바다 밑이 다 보이네.
아치형 다리에서 바라본 풍경이네요. 저희는 저기 솔밭 있는 끝쪽에 차박지가 있었죠. 아, 바다가 정말 예뻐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산책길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
갈매기 공원? 갈매기 공원.
차박 와서 이렇게 아침 일찍 신선한 공기 마시면서 산책하는 일은 너무 즐거운 일인 것 같습니다.
갈매기들이 많네.
여기가 조그만한 갈매기 공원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갈매기 형상들이 많이 있고요. 해안 쪽으로 이렇게 산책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가 삼척 괭이 갈매기 집단 번식지네. 갈매기 섬.
갈매기 공원 포토존이 정말 예쁘네요. 아침 햇살을 받아서 너무 예쁩니다.
산책길을 오르다 보니까 여기 용하 전경이 다 한눈에 들어오네요. 여기는 삼척 해상 케이블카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유명한 장호 비치 해수욕장이죠. 여우의 케이블카가 다니고요. 여기 호텔도 있고 여기 산책로가 또 예쁘다 해서 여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바다가 진짜 예쁘네.
여기 산책길을 내려가면 장호 해변이 나온다고 합니다.
진짜 예뻐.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아, 바다가 정말 예쁩니다.
아, 바다 냄새나.
나무 데크로 잘 되어 있네요. 네, 요런 풍경입니다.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데가 그 유명한 장호 비치 캠핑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 캠핑장에 보니까요, 굉장히 많은 캠핑객들이 꽉 찬 것 같아요. 정말 인기 있는 곳이 맞는가 봐요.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아, 정말 아침 산책길이 너무 행복합니다. 제가 머문 차박지에서 장호 해변까지는 한 1시간 천천히 구경하시면서 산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라면으로 해결을 합니다. 젊을 때하고는 다르게요. 이제는 편안한 게 좋습니다. 너무 복잡하지도 않고 거창하지도 않고 편안한 게 최고입니다. 좋은 풍경을 보면서 쉴 수 있으면 그게 최고입니다.
아, 이렇게 섞어놓으니 희한하네.
답답한 새벽을 건너서
낭만을.
보이지 않는 너를 또 찾아가. 머리 위에 뜬 별은 destination. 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응?
예? 아침 커피값 주려고?
응.
커피값 줘. <laughs> 물 끓는데 진짜 커피값.
2만 원 되겠습니다.
커피값 2만원. <laughs> 수지 괜찮은데? 오, 커피값 2만원.
신랑 잘 만난 줄 아소.
신랑 잘 만난 줄 알았어. <laughs> 커피 한 잔에 11,500원.
이런 신랑이 어딨노? 커피값 줘가면서 커피 타면서.
커피 나가면서 커피. 모닝커피. 오늘 좋은 데 왔습니다. 여보, 그래 뚫뚫 말면 안 돼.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자, 출발합시다.
조용하고 풍경과 일출과 산책이 너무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잊어버린 거 없죠?
잘 쉬고 잘 보내고 갑니다. 삼척에서 유명한 또 해안 둘레길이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출발을 합니다. 다음 영상은 그쪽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